다니엘 261 후엠아이 2023년 1월 24일 오늘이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 친정엄마 한나께서 먼 길을 또 가셔야 되기 때문에 길이 막히지 않는 때 가시려고 하루 더 머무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바닷가도 한번 가보고 하려고 했는데 눈이 많이 내립니다. 그래도 아쉬워서 이제 눈이 오지만 함께 식당에 가서 점심 식사도 하고 카페에도 가보고 함께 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저희 엄마께서는 걷는데 힘이 드실 연세가 되셨다는 것을 보면서 참 한편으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언젠가는 저도 나이가 들어 저 모습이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볼 때 지금의 제 모습이 건강하게 24 루틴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지 않는다면 저렇게도 걸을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도 힘은 드시지만 그래도 걸을 수 있고 이렇게 함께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24 루틴을 열심히 부지런히 해서 건강한 모습도 찾고 저희 모습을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부지런히 해야 하겠습니다. 예수 심장 찾아주셔서 더 열심히 주님 앞에 서서 생활을 부지런히 할 수 있도록 성령님 늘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